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장이 안 좋아지신 분들 중에 많은 케이스가 그 항생제를 좀 장기간 복용하시고 그러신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요. 저도 이번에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위 내시경을 했는데 이렇게 헬리코박터균이 있다고 그래서 그 제균 치료를 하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강한 항생제 두 가지를 2주간 먹게 되었어요. 그래서 먹는 동안도 정말 좀 속이 안 좋아지기 시작을 했는데, 먹는 동안도 이렇게 설사를 계속했고, 다 2주간이 끝난 이후에도 계속 하루에 한 두세 번씩 설사를 하게 되고, 또 변 모양이 전혀 갖춰지지 않고 이렇게 풀어진 변 형태로 나오고, 또 수시로 음식을 먹고 나면 뱃속이 불안불안해서 막 설사할 것 같은 느낌이 나고, 이런 거를 계속 경험을 하게 되어서 이게 이제 항생제 때문이라는 걸 저는 확실히 알기 때문에 이제 유산균을 한번 먹어볼까 해서 유산균을 먹었는데도 이게 개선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고가이긴 하지만 이럴 때 유산균 생성물질, 제가 장이 안 좋은 분들한테 많이 써드리고 있는 유산균 생성물질을 먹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저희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에스림이라는 제품을 요즘에 먹고 있는데 좀 그전보다 많이 좀 편해진 상태입니다. 항생제를 장기간 먹게 되면 그 항생제에 의해서 그 필요한 세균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장에 있는 많은 유산균들이 없어지면서 장내 그 세균의 불균형 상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좋은 유산균이 없어지는 대신에 안 좋은 세균들이, 장에 있는 안 좋은 세균들이 번식을 하게 되면서 그런 뭐 만성 설사라든가 아까 제가 느낀 그런 뱃속이 불안불안한 느낌, 그다음 뭐 뱃속이 부글거리는 느낌, 아니면 어떤 분들은 뭐 가스가 찬다거나 요런 그런 장에 불편한 증상들이 유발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방치를 하시면 계속 그냥 그 상태로 계속 가는 거고요. 저절로 치료가 되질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유산균을 먹어서 치료가 되면 좋고, 그런데 유산균을 먹어서도 개선이 안 된다 하면은 좀 더 강력한 걸 먹어줘야 되는데, 그게 바로 유산균 생성물질입니다. 유산균 생성물질은 제가 많은 영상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, 유산균들을 어떤 그 배지에 넣어서 서로 경쟁시켜서 유산균이 서로 경쟁하면서 만들어낸 일종의 발효 물질인데, 이 속에는 이제 여러 가지 유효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, 특히 장에 있는 안 좋은 세균들을 좀 처리해주는 그런 물질들이 들어있어서 장에 많이 번식해 있는 안 좋은 세균들을 제거해주고, 또 이게 그 사균체가 들어있어서 그게 이제 내 몸 안에 유산균의 먹이로 작용을 해서 장내 그 불균형을 잡아주는, 안 좋은 균들을 없애주고 좋은 균을 늘려주는 그런 상태로 개선을 하기 때문에 유산균제를 먹었을 때보다 훨씬 개선이 빠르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 유산균제를 계속 먹었을 때보다 이거를 먹었을 때 훨씬 더 빨리 좋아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같이 이제 헬리코박터균 그 제균 치료를 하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다른 원인으로 해서 계속 항생제를 뭐 몇 주씩 드시고 나서 이렇게 장이 안 좋아진 케이스라면 좀 방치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, 유산균을 드셔보셔도 좋고 유산균을 먹었는데도 안 된다 싶으면 이런 유산균 생성물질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액제로 돼 있는데 이걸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물에 타가지고요. 수시로 틈틈이 점막을 충분히 적셔준다 생각하시고 한 모금씩 천천히 드셔주시면 좋습니다. 이거를 아침 식전에 천천히 한 30분에 걸쳐서 조금씩 천천히 드셔주셔도 좋고, 아니면 뭐 어떤 한 번에 물을 좀 다 마시기가 힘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나눠서 조금씩 드셔주셔도 좋습니다. 이 장이라는 거는 한번 고장이 나면 저절로 좋아지진 않거든요. 그래서 적극적으로 빨리 개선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